그날 딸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엄마, 이제 나한테 기대지 마세요. 육십삼 년을 살면서 가장 충격적인 한마디였어요. 기대? 내가 딸한테 기댔나? 나는 도와주러 온 건데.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한 달 전만 해도 딸을 도와주러 가는 게 기뻤거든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보니 나는 짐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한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날도 평범한 오후 혼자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남편이 떠난 지 오 년, 딸이 결혼해 나간 지 십 년. 혼자 사는 게 이제 익숙해졌을 때였죠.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딸이었어요. 엄마, 지금 괜찮아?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엄마, 할인이 봐주시던 분이 갑자기 그만두셨어. 나는 회사 프로젝트 때문에 쉴 수도 없고 한 달만, 딱 한 달만 와서 도와줄 수 있어? 세 살 손녀를 돌봐달라는 부탁이었어요. 솔직히 망설여졌습니다. 예순세 살에 세 살짜리를 온종일 돌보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딸의 목소리가 절박했고 무엇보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기뻤어요. 알았어. 엄마가 갈게. 다음 날 아침 작은 캐리어에 일주일치 옷을 넣었습니다. 편한 추리닝, 약통들, 혈압약, 관절약, 소화제. 예순세 살의 증거들이죠. 허리 보호대도 챙기고 딸이 좋아하던 된장도 넣었어요. 남편 사진 앞에 섰습니다. 오 년 전 먼저 간 사람. 여보, 나 딸 좀 도와주러 갔다 올게. 한 달이면 되겠지? 사진 속 남편은 늘 그랬듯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기차를 탔어요. 한 시간 반 거리. 창밖으로 풍경이 흘러갑니다. 시골에서 도시로. 내가 평생 살던 곳에서 딸이 사는 낯선 도시로. 문득 생각했어요. 나는 지금 뭘 하러 가는 걸까? 딸을 돕는 걸까? 아니면 내가 외로워서 가는 걸까? 기차역에 딸이 나와 있었습니다. 엄마. 딸이 나를 안았어요. 예전보다 훨씬 말라 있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딸네 집으로 갔죠. 십이 층 작은 아파트. 깔끔하지만 곳곳에 아이의 흔적들. 장난감, 그림책, 작은 신발들.
할머니, 할머니.
하린이가 뛰어나왔습니다. 세 살 천사 같은 손녀. 포동포동한 볼, 초롱초롱한 눈망울. 내 품에 안기는 그 무게가 참 좋았어요. 할머니 왔어. 보고 싶었어. 우리 하린이.
나도 보고 싶었어요.
그 순간만큼은 모든 게 행복했습니다. 첫날은 좋았습니다.
딸과 사위가 출근하고 나와 하린이만 남았어요. 하린이는 내 손을 잡고 자기 장난감을 보여줬죠.
할머니, 이거 봐요. 이건 곰돌이에요.
어머, 귀여운 곰돌이네.
이름이 뽀뽀예요. 할머니, 뽀뽀 안아줘요.
작은 곰돌이 인형을 내 품에 안겨줬어요. 보들보들한 갈색 곰돌이. 하린이가 제일 아끼는 인형이었죠. 점심에는 김치볶음밥을 만들었습니다.
할머니, 맛있어요.
그 한마디에 피로가 다 풀리는 것 같았어요. 오후에는 놀이터에 갔습니다. 하린이를 그네에 태우고 밀어줬죠.
더 높이, 더 높이.
까르르 웃는 그 소리가 하늘까지 닿을 것 같았어요. 그네를 밀면서 문득 생각했죠. 딸을 이렇게 키웠었지. 사십 년 전 딸도 이렇게 그네를 좋아했는데 시간이 참 빠르더라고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요. 평생의 습관이죠. 조용히 부엌으로 가서 밥을 짓고 딸이 좋아하는 미역국을 끓이고 반찬을 준비합니다. 계란말이, 시금치나물, 김치. 딸과 사위가 일곱 시에 일어나 서둘러 출근합니다. 정신없이 움직이는 젊은 부부. 여덟 시 집이 조용해지죠. 하린이는 아홉 시에 유치원에 가요. 옷 입히고 머리 빗기고 가방 챙기는 게 전쟁입니다.
이 옷 싫어.
하린아, 예쁜 옷인데. 어서 입자.
안 돼. 분홍색 입을 거야.
삼십 분을 실랑이 하다 겨우 옷을 입힙니다. 그리고 유치원까지 걸어요. 십 분 거리지만 하린이는 천천히 가죠.
할머니, 저기 개미 있어요.
어머, 정말 개미네.
개미는 어디 가요?
집에 가는 거 아닐까?
개미집은 어디에 있어요?
귀엽지만 솔직히 좀 피곤해요. 유치원에 도착하면 선생님께 하린이를 맡깁니다.
할머니, 안녕.
집으로 돌아와요. 혼자 남은 집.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까지 네 시간이에요. 처음엔 좋았어요. 청소하고 빨래하고 저녁 준비하고 할 일이 있으니 시간이 잘 가더라고요. 하지만 며칠 지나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집은 깨끗해지는데 마음은 공허했어요. 딸네 집에서 딸네 가족을 위해 일하고 있는데 나는 뭐지? 나는 여기서 뭘 하는 걸까? 오후 두 시 다시 유치원에 갑니다. 하린이를 데려와서 간식을 주고 놀아주고 저녁 준비를 합니다. 하린이는 에너지가 넘쳐요.
할머니, 놀아줘요. 할머니, 이거 봐요.
할머니, 그림 그려줘요.
쉴 틈이 없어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무릎을 꿇고 앉아 인형놀이하고 바닥에 엎드려 그림 그려주고. 예순세 살 무릎이 아파왔어요. 허리도 굽고 손목도 시큰거렸어요. 하지만 참았어요. 할인이가 웃으니까요. 저녁 여섯 시 딸이 돌아옵니다. 엄마 나왔어. 오늘 정말 힘들었어. 딸은 지쳐 보여요. 소파에 털썩 앉아 한숨을 쉽니다. 나는 부엌에서 저녁을 차려요. 밥, 국, 반찬들. 정성스럽게 차린 식탁. 가족이 둘러앉습니다. 딸, 사위, 할인이, 그리고 나. 함께 밥을 먹어요. 그런데 이상합니다. 함께 있는데 외로워요. 딸은 할인이 밥을 떠먹이고 사위는 피곤한 표정으로 먹고 나는 그냥 지켜보고 있어요. 대화가 없어요. 딸과 사위가 회사 이야기를 하고 할인이 이야기를 하고 나는 가끔 그래, 좋았겠다 하며 맞장구만 칩니다. 식사 후 딸 부부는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티비를 봅니다. 나는 설거지를 하고 내 방으로 들어갑니다. 작은 방, 깨끗하지만 낯선 방. 침대에 앉아 핸드폰을 봐요. 친구들이 올린 사진들, 복지관에서 찍은 사진, 등산 간 사진, 카페에서 찍은 사진. 다들 자기 삶을 살고 있네요. 나만 여기 딸네 집에서 손주를 돌보고 있어요. 문득 생각합니다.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 도와주는 걸까? 아니면 내 삶을 잃어가는 걸까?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저녁 내가 만든 콩자반을 식탁에 올렸어요. 딸이 어렸을 때 좋아하던 반찬이죠. 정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딸이 한 입 먹더니 표정이 변했어요. 엄마, 이거 좀 짠 것 같은데. 짜다. 그 한마디가 가슴에 박혔어요. 나는 최대한 싱겁게 만들었는데. 그래, 미안해. 엄마, 요즘 나트륨 섭취 줄이려고 하거든요. 건강에 안 좋잖아요. 알아요. 나도 압니다. 하지만 왜 이렇게 서운할까요? 며칠 후 또 다른 일이 있었습니다. 할인이가 간식 먹고 싶어요 해서 과자를 줬어요. 작은 초콜릿 과자 하나. 엄마, 할인이한테 단 거 주면 안 돼요. 충치 생겨요. 조금만 줬는데 조금이라도 안 돼요. 과일로만 주세요. 과일로만. 나는 틀렸고 딸이 맞는 거예요. 내가 하는 모든 게 잘못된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빨래를 개고 있었어요. 딸의 옷을 정성스럽게 개어 옷장에 넣었죠. 사십 년간 내가 해온 방식으로. 딸이 퇴근 후 옷장을 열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엄마, 제 옷은 이렇게 접으면 안 돼요. 주름이 생겨요.
이렇게 해야 해요. 딸이 직접 옷을 다시 개며 보여줬습니다. 뭔가 복잡한 방식이었어요. 알았어. 엄마가 하시면 고마운데 이렇게 하시면 오히려 제가 다시 해야 해서 더 일이 되거든요. 더 일이 된다. 내가 일이 되는 거예요? 도와주려고 한 게 오히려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날 밤 잠이 안 왔습니다. 이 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청소를 했어요. 거실을 쓸고 닦고 화장실도 깨끗이 하고 딸네 집이니까 깨끗하게 해주고 싶었어요. 딸이 일어나더니 말했습니다. 엄마, 청소하셨어요? 안 해도 되는데. 할 게 없어서. 엄마는 왜 자꾸 그러세요? 쉬시라고 했잖아요. 쉬는 게 더 힘들어. 나는 원래 이렇게 사는 거야. 딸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엄마, 그러지 마세요. 엄마가 그렇게 하시면 저는 더 부담돼요. 엄마가 아프신데 청소하고 빨래하고 밥하고 그러시면 제가 엄마를 돌봐드려야 하는데 일도 해야 하고 진짜 힘들어요. 그 순간 뭔가가 터졌습니다. 나는 너 도와주려고 한 거야. 내가 힘들다고 해서 온 거잖아. 도와주지 않아도 돼요. 저희는 알아서 해요. 엄마도 이제 나한테 기대지 말아요. 기대지 말아요. 그 말이 귓전을 때렸습니다. 무거운 침묵이 흘렀어요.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딸도 말을 잇지 못했어요. 결국 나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가 새나가지 않게 입을 막고 조용히 울었어요. 육십삼 년을 살면서 이렇게 서러운 적이 있었나요? 나는 기댄 게 아니었어요. 도와주려고 한 거였어요. 딸이 힘들다고 해서 온 거였는데 나는 짐이 되어 있었습니다. 문틈으로 거실 불빛이 새어 들어왔어요. 그리고 소리가 들렸습니다. 딸도 울고 있었어요. 딸도 울고 나도 울고 둘 다 힘든 거였어요. 하지만 서로를 위로할 수 없는 이 거리. 세대가 이렇게 다른 걸까요? 나는 도와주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했는데 딸은 그게 부담이었어요. 어긋났습니다. 완전히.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딸과 사위가 출근 준비를 할 때 조용히 말했어요. 나 오늘 밖에 좀 나갔다 올게. 어디 가실 건데요? 그냥 산책. 집을 나섰습니다. 혼자 걷는 거리. 낯선 동네였지만 오히려 자유로웠어요. 걷다가 작은 카페를 발견했습니다. 창가에 혼자 앉아 있는 사람들. 다들 혼자였지만 편안해 보였어요. 나도 들어갔습니다. 유자차 하나요. 유자차를 받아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혼자 앉아 차를 마시는 것.
이게 얼마만인가요? 유자향이 좋았어요. 달콤하면서도 상큼한 향. 한 모금 마시니 긴장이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따뜻한 차가 목을 타고 내려가면서 가슴까지 데워주는 느낌. 창밖을 봤어요. 사람들이 바쁘게 지나갑니다. 각자의 목적지로 각자의 삶을 살러가는 사람들. 나도 저렇게 살고 싶었어요. 내 목적지가 있는 삶. 그때 깨달았습니다. 나도 내 삶이 필요하구나. 딸의 삶이 아닌, 손주를 돌보는 삶이 아닌 나만의 삶. 육십삼 년을 살았습니다. 어린 시절엔 부모님 밑에서, 결혼해서는 남편 옆에서, 아이를 낳고는 엄마로 늘 누군가의 옆자리였어요. 나는 언제 나였을까요? 남편이 먼저 가고 딸이 독립하고 이제야 나만의 시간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 시간이 외로웠습니다. 혼자 있는 게 익숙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딸이 불렀을 때 너무 기뻤던 거예요. 다시 필요한 사람이 된 것 같아서. 하지만 착각이었습니다. 딸은 나를 필요로 한 게 아니라 잠깐 도움이 필요했던 거예요. 내가 와서 쉬면서 가끔 도와주기를 바랐지 모든 걸 해주기를 바란 게 아니었어요. 나는 필요한 사람이 되려고 너무 열심히 했습니다. 청소하고 빨래하고 밥하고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사람처럼. 하지만 그게 오히려 딸에게는 부담이었어요. 기대지 말아요. 딸의 그 말은 미움이 아니었어요. 각자 자기 삶을 살자는 딸의 제안이었던 거죠. 독립. 젊을 때는 경제적 독립을 생각했어요. 내 돈을 벌고 내 집을 갖는 것. 하지만 이제 알겠습니다. 진짜 독립은 정서적 독립이더라고요. 누구에게 기대지 않는 것. 동시에 누구도 내게 기대게 하지 않는 것. 각자의 경계를 지키면서도 사랑할 수 있는 것. 옆 테이블에 할머니 두 분이 앉아 계셨어요.
나도 딸네 집 갔다 왔는데 진짜 힘들더라.
맞아.
우리 때랑 너무 달라.
요즘 애들은 뭐 하나하나 다 따지잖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유자차를 다 마셨습니다. 이제 알 것 같아요. 딸에게 필요한 건 내가 무언가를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잘 지내는 거예요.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게 딸을 덜 걱정하게 만드는 거죠. 카페를 나와 마트에 들렀습니다. 딸이 좋아하는 재료들을 샀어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많이 사지 않았어요. 딱 필요한 만큼만, 부담 주지 않을 만큼만. 집에 돌아와 조용히 도시락을 쌌습니다. 예전처럼 많이 하지 않았어요. 딸과 사위 것 딱 두 개만. 딸이 좋아하던 계란말이, 시금치나물, 작은 김밥. 간단하지만 정성스럽게 내 걱정이 아닌 내 마음을 담았습니다. 저녁에 딸이 돌아왔어요. 눈이 조금 부어 있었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였죠. 은지야. 엄마. 미안해. 엄마가 너무 앞섰어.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이 하려고 했어. 그게 오히려 부담이 됐지. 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엄마, 제가 더 미안해요. 어제 너무 심하게 말했어요. 엄마가 도와주시는 거 정말 고마운데 저도 여유가 없었어요. 괜찮아. 내 말이 맞아. 이거 내일 점심으로 가져가. 많이 안 했어. 부담 갖지 마. 그냥 엄마 마음이야. 딸이 도시락을 받아들고 울었습니다. 고마워요, 엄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우리는 한참을 손을 잡고 있었어요. 말없이. 하지만 모든 게 전달됐습니다. 며칠 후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딸이 많이 나아졌고 새로운 도우미분도 구했고 무엇보다 나도 내 집이 그리웠어요. 현관에서 딸이 나를 꼭 안았습니다. 엄마, 자주 전화할게요. 보고 싶으면 놀러와요. 사랑해요. 너도 사랑한다.
할머니, 또 올 거죠?
그럼 할머니가 또 올게. 기차를 타고 집으로 갔습니다. 창밖 풍경이 익숙해집니다. 도시에서 시골로, 딸의 집에서 내 집으로. 핸드폰이 울렸어요. 딸의 문자였습니다. 엄마, 도시락 정말 맛있었어요. 동료들이 부러워했어요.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미소가 나왔습니다. 이게 맞는 거예요. 이 정도의 거리가 가끔 보고 가끔 연락하고 서로 걱정하되 부담 주지 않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내 집. 이십 년을 산 이 작은 공간. 문을 열자 익숙한 냄새가 났어요. 집 냄새, 내 냄새. 짐을 풀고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람이 들어왔어요. 시원하고 자유로운 바람. 저녁은 혼자 먹었습니다. 간단한 된장찌개 하나. 짜지도 싱겁지도 않은 내가 좋아하는 간으로. 누가 뭐라 하지 않았어요. 설거지를 하고 내 방에 불을 켰습니다. 문득 내 방에 불을 켜며 진짜 나의 하루가 시작됐다는 걸 느꼈습니다. 예순세 살. 이제야 알았어요. 독립이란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나를 지키며 사는 거예요. 사랑하되 기대지 않고, 함께하되 침범하지 않고, 그리워하되 집착하지 않는 것. 가족을 사랑합니다. 딸도 하린이도 사위도. 하지만 이제 압니다. 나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밤 나는 내 방에서 나만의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하루를 시작할 거예요. 그게 나의 독립입니다. 그게 나의 존엄입니다. 그게 나의 삶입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밤하늘에 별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나 자신에게. 내일도 잘 살아갈 거예요. 나답게. 우리는 모두 사랑받을 자격이 있지만 동시에 혼자일 권리도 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살되 나를 잃지 않는 것. 그게 진짜 어른이 되는 길이더라고요. 육십삼 년을 살아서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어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남은 시간 나를 위해 살아보려고요. 건강하게, 행복하게, 당당하게. 진짜 사랑은 적절한 거리에서 피어난다. 이 이야기가 많은 분들께 나도 나를 사랑해도 된다는 용기와 위로를 드리길 바랍니다.